안녕 세블리들.
안녕 세블리들.
안녕하세요, 릴리세은입니다.
안녕하세요, 릴리세은 동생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요즘 화제인 틱톡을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고고싱.
틱톡.
틱톡. 오! 뭔데?
야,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야, 좋아요 백만 넘었어.
어? 이거 뭔데? 와, 이거 소름인데?
잠깐만, 야, 이거 뭐야?
개소름인데?
와, 진짜 대박 웃긴다, 진짜. 여자분 진짜 대박이다.
여자, 여자, 여자 얼굴 표정 너무 웃긴데?
<laughs> 이게 듀엣이야, 듀엣.
뒤에?
너 듀엣 어떻게 하는지 알아?
나야 모르지.
난 알아.
어, 어떻게 하는 건데?
왠지 알아? 저번 주에 틱톡 시작했거든.
뻥치시네. 캐나다에서부터 시작했으면서.
아니, 캐나다에서 하긴 했었지만 이제 막 본격적으로 시작하진 않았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이렇게 생긴 화살표 같은 걸 눌러준 다음에 듀엣 누르면 이렇게 듀엣 촬영을 할 수 있어.
으흠, 으흠. 와, 그럼 세 명이 내는 거 아니야?
<laughs> 맞네? 다른 거로 듀엣하자.
세 명, 세 명이서 하는 것처럼 이거.
<laughs> 다른 걸로. 나 하고 싶은 거 있어. 명명명명명. 어, 너무 예쁘시다.
진짜 너무 고우시다.
명명명명명. 지려 뽕뽕 짜.
넌 어떻게 알아?
많이 들었지? 어, 너무 예쁘셔. 나 이분이랑 듀엣할래. 자, 봐라.
이 사, 이 사, 이 사람이 부른 거야, 이거?
어.
실제로?
응.
명명명명명!
하지 마! 찍잖아!
<laughs> 잘 됐네. 이건 성공한 거 같네.
장난 아니야?
<laughs>
몸 대박.
와.
와, 너무 멋있어. 틱톡에 이렇게 멋진 남자들이 참 많아.
그래서
그렇다고. 어?
이거 크 아니야?
크아야! 초등학교 때 맨날 했는데.
근데 이거 게임 광고 아니야?
<laughs> 맞아. 세블리들, 이렇게 광고가 떴을 때 꾹 눌러주면 관심 없음이 뜨거든요. 그거를 눌러주면 더 이상 그거랑 관련된 영상이 안 떠요. 그리고 만약 이 광고가 보기 싫으면 그냥 이렇게 넘기실 수도 있어요.
그건 다 알잖아.
모를 수도 있으니까. 오! 천재야!
뭔데?
와, 야, 틱톡에 천재 진짜 많아.
실물보다 잘 나와.
내 모니터 스크린이 내, 내, 내 눈가에 왜 있어?
찍어보자. 근데 필터를 바꾸자. 옆으로 넘기면은 필터를 고를 수 있어요, 세블리들.
피부가 뽀샤시하게 되는 거 아니야?
어, 맞아, 뽀샤시. 난 이거 뽀샤시한 것 같아. 진짜요? 손난입니다. <laughs>
그랬어요. 하지 마시라고요.
손난이에요.
하지 말라고요.
<laughs> 잘 지내? 잘 지내? 잘 지내? 데이데이.
하지 마세요, 제발.
야. <laughs> 우리 이거는 두 배속을 이용해보자. 아, 뭔지 알아?
음, 해봅시다. 어, 니 두 배 소리랑 느려지는 거 아니야?
어, 맞아, 맞아.
해보자.
봐봐. 어떻게 되냐면.
One,
One,
two,
two,
three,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우리 이거 해보자. 야, 이거. 헉, 이거 봐.
뭔데?
나 완전 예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요, 세 살 세은이라고 해요. 잘 부탁드려요.
아이고, 그래요. 응.
메롱이에요. 야, 죽을래?
귀여운 척 하지 마.
싫어!
하지 마.
스티커를 사용해볼게. 이거를 사용해볼게.
이 스티커를 왜 사용해? 아, 오케이. 하트니까.
응. 자, 한 명씩 해보자.
음,
두 배속으로 느리게.
오케이.
그 다음 너.
No thank you?
응. 너는, 너는 없는 걸로
오케이.
해줄게.
<laughs> 신기한데?
신기하지? 오늘 이렇게 동생이랑 같이 틱톡을 찍어보았는데요. 어, 보니까 세로형 컨텐츠로 이렇게 인물에 집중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보고 즐기기 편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특별한 기술 없이도 고퀄리티 영상 만들 수 있는 게 되게 큰 장점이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틱토커가 되려면은 팁 챌린지를 잘 활용해주세요. 여기가 팁 챌린지인데요. 돼지보스, 삼겹살데이, 발색샷, 젓가락가락, 우에우에 이렇게 다양한 컨텐츠가 있어서 지금의 트렌드를 이 팁 챌린지를 통해서 바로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틱톡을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팁 챌린지를 꼭 사용해주세요. 그리고 저도 틱톡 계정 있으니까요. LilySeeun 많이 많이 팔로우 해주세요. 이게 제 틱톡 아이디예요.
그러면 스테브리들 안녕.
그러면 세블리들 안녕!